제넥신은 예, 역시 바이오 종목입니다. 바이오 종목인데 저는 사실 이 종목을 되게 아까워하는 게 지난번에 한번 어, 이슈가 돼서 주가가 좀 내렸어요. 내렸는데 그 이후에 지금 힘을 좀 못 쓰고 있습니다만 보시면 외국인들은 이 종목 빠질 때마다 계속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어 외국인이 이래서 샀구나라는 부분이 분명히 여기에서 어, 나올 걸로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제넥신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바이오 회사가 예전에 신라젠 한창 뜨고 난 이후에 제넥신은 신라젠 아니다. 제넥신이 진짜다. 이 정도까지 나왔던 회사가 제넥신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아마케 이런 데 열리면은 제넥신도 반드시 가가지고 거기에 설명을 하고 있고, 어, 좀만 지나면 좋은 얘기들 많이 나올 수 있는 파이프라인도 많이 갖고 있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자, 제넥신 외국인 매수와 함께 저도 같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매수가는 오만 칠천 원에서 오만 팔천 원으로 들어가도록 하겠고요. 목표 가격은 육만 오천 원. 아, 원래 성격이면 한 칠만 얼마 해야 되는데 시간이 얼마 없어서 이 정도도 근데 저는 하루 이틀 만에 도달 가능해서 지금 목표가를 이렇게 설정해 놓은 거니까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목표가 육만 오천 원, 손절 라인은 직전 저점 라인 딱 찍어서 오만 사천 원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